かいくって 저기 배 당신! 응가탄과 배탈 광선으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어. 설마 저 녀석 때문에 우리가 배탈을 나게 하는 건 옳지 않아! 어, 어, 또배가 빨리 괴물을 물리치고 사람들을 구할 수 있도록. 알겠습니다. 슈퍼 공룡, 공룡 파워! 간신! 어? 니들은 뭐니? 거기 변기! 더 이상 사람들을 괴롭히는 짓을 하지마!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? 이거 먹고 떨어져! 어? 어머머, 피한거니? 얄미 얄미워! 어? 어? 또, 배가! 조금만 참아! 아! 안되겠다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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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터스 그 정도도 못 참다니, 정말 한심하군. 쌤이 괜찮아? 물론이지! 난, 끝도 없다고! 건세이버 소환! 어머어어머마어머 만지 m a m 더러워! a m m a mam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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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한 볼일 있으니 나중에 상대해 주마. 안 되겠어. 슈퍼 공룡을 부르자. 좋아. 브릭스 소환. 브릭스. 스테고스 소환. 스테고스. 어? 어머, 세상이뒤집혔다 너희들, 너바로 서있지 못해? 뒤집힌 건너야스테스 공격해. 아이스 들너스들너희 어! <laughs> 아, 이제 들어왔 받아라! 들너희 아 살았다! 볼트! 아직 멀었어! 제발! 아! 아, 아, 아 지금 나가! 어, 그래! 이거야! 으악! 저 녀석! 너무 강하잖아! 잠깐! 좋은 생각 이 있어! 야! 어, 어. 더럽게 뭐, 어럽게뭐 하는 거야? 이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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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꽝 막혀 버렸지? 뭘 좋대? 어허허. 이게 뭐야? 안 돼!